2월 파스퇴르 세 번째 실험교실 전자석의 성질. 전자석의 성질은 전기의 이용과 관계된 실험입니다. 자석이란 우리가 사용하는 자석은 영구자석입니다. 이 영구자석은 우리가 원하는 세기와 방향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세기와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 자석은 없을까요? 전기의 힘으로 자석을 만들어 봅시다. 자석은 어떤 모양이 있나요? 자석은 막대자석, 말굽자석, 원자석, 도넛자석 등이 있습니다. 자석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나요? 자석은 철과 달라붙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 N극과 S극 두 개의 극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석의 색이나 방향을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나요? 우리가 사용하는 영구자석은 자석의 색이나 방향을 내 마음대로 바꾸기 힘들지만 전자석은 색이나 방향을 바꾸기가 수월합니다. 폐차장에 가면 크레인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크레인은 철로 된 물건만 들어올려 이동합니다. 이런 크레인에 자석의 힘을 이용하면 어떤 점이 편리할까요? 에나멜선이란 전선처럼 구리철사에 에나멜, 그러니까 일종의 매니큐어 같은 에나멜을 발라서 얇은 전선 같은 구조를 만든 것입니다. 이 에나멜선에 건전지를 연결하면 전기가 통하게 되는데 그냥 통하지는 않습니다. 에나멜선에 전기를 통하게 하려면 구리선의 에나멜을 벗겨내야 전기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에나멜이 감긴 옷에서 에나멜을 펼칩니다. 에나멜을 펼치면 이렇게 두 개의 끝선이 양 두 군데가 나옵니다. 이 두 군데에 건전지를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연결해서는 건전지가 연결해도 전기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먼저 이 부분을 이렇게 여러 번 사포로 문질러서 에나멜을 벗겨내야 됩니다. 그래서 한쪽 벗겨내고 또 이쪽도 에나멜을 잘 벗겨냅니다. 이 실험에 안 된다, 실험이 안 돼요 그랬을 땐 99%는 이 에나멜을 잘못 벗겨낸 게 됩니다. 계속해서 에나멜을 깨끗하게 벗겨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보면 이 부분의 색깔이 달라져 있어요. 여기 부분과 에나멜이 잘 벗겨지면 에나멜이 벗겨진 부분은 구리처럼 색깔이 바뀝니다. 이거를 양극에 이렇게 구부려서 양극에 하나 놓고 이렇게 움직여서 음극에 하나를 연결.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한 후에 하면 이렇게 했다가 전기가 흐르지 않으면 자석의 힘이 없어져서 떨어지게 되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한 것은 여기에 전기가 흐르면서 자석의 힘을 가지게 됐지만 요거를 방향을 반대로 하면 이 전자석도 N극과 S극이 생기는데 이렇게 연결했을 때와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에 생기는 극이 반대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만든 자석을 영구자석이 아니라 일시자석이라고 하고 전자석이라고 합니다.